그러니까 그 흐름은 조희대는 이미 결심을 한 겁니다. 확실하게 수구 세력 편에 서겠다 라고 선언을 한 것이고, 계엄이 실패하니까 그러면 내가 후보라도 날려줄게, 이렇게 결단한 거예요.
음.
문진석을 보면 원내 지도부가 얼마나 개판인지 알 수 있는 상황에서 김용민 의원의 폭로가 화제입니다. 김 의원은 전날 홍사훈쇼에 출연해 이 차 특검에 대해서는 사실 당내에서 의견이 모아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라며, 그러니까 논의가 거의 안 됐어요. 당 지도부에서 먼저 이렇게 얘기를 꺼낸 건 맞는 것 같은데 그 뒤에 당내에서 의원들의 소통이나 아니면 법사위 내에서의 소통이나 이런 게 사실은 현재 없어서 저게 가능할지 진행될지 안 될지 자체가 지금 현재는 불투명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마음이 콩밭으로, 즉 지선에 올인하는 민주당 내부 상황을 직격했는데, 아, 이거 심각합니다. 관련해 충격적인 분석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반격의 기회를 주면 안 된다. 이게 큰 틀에서 이제 좀 미시적으로는 저 윤석열과 김건희 요 세력들의 반격의 기회일 수 있는데, 거시적으로는 윤석열, 김건희가 갑자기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음.
소위 말해서 기득권 수구 세력이라고 불리는 정치 세력을 포함해서 이 세력들이 힘을 모아서 만들어낸 게, 기득권 지키려고 만들어낸 게 윤석열이고, 윤석열은 거기에 더 나가서 어, 선거를 통해서 기득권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하니까 계엄을 하고서 그냥 다 판을 뒤집어 버린 겁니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비상계엄은 윤석열 입장에서는 필연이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자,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지금 그 기득권 수구 세력의 가장 선두에 있고 가장 강력한 카르텔을 형성하는 집단이 바로 법조예요. 검찰과 법원. 누구 하나 개인으로 특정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 공감대가 뿌리 깊게 형성돼 있죠.
이해관계가 같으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어, 언제든지 검찰이 먼저 치고 나올 것이고, 검찰이 치고 나와서 어, 정부가 흔들리거나 민주당이 흔들리거나 하면 법원이 새롭게 치고 나올 거다.
음.
법원이 치고 나온 건 간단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재개할 수 있다. 요 한마디만 하면.
보수 언- 보수 언론이 또 펌프질 할 테고.
그럼요. 이게, 이게 잘 맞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기득권 세력들, 소위 말하는 수구 세력들이 계속 준동하고, 윤석열은 빙산의 일각에서 그 뚜껑만 딱 지금 걷어낸 거지, 내란 세력에.
음. 그렇습니다. 예.
진짜 내란 세력의 뿌리는 남아있거든요.
예.
그럼 이 내란 세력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반격하고 다시 힘을 키워나가는 이 현상을 우리 개혁 세력들이, 그리고 내란을 진압했던 이 세력들이 빠르게 진압을 해줘야 됩니다.
음.
그게 특검을 그래서 저희가 유월 달에 세 개를 동시에 출범시켰던 게 그런 이유였고, 그 이후에 내란 전담 재판부를 신속하게 만들어서 이 구조를 만들어서 너희들 이제 더 이상 준동하지 마.
아, 아하.
이미 국민들은 너희를 심판했어 라고 선명하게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 타이밍이 좀 늦어진 거죠.
맞.
하지만 지금이라도 해서 아니야, 민주 세력들이, 진보 세력들이, 그리고 내란을 극복했던 국민들이 여전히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너희들 심판할 수 있어 라고 보여줘야 됩니다.
일 년이, 내란이 시작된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 전쟁이 안 끝나니까 사실 미, 아니, 제가 궁금한 건 그겁니다. 그럼 민주당 내에서는 그 절박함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까?
절박함을 느끼는 의원들도 많이 있죠. 하지만 반대로 어, 이미 지방선거 모드로 넘어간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답답함을 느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대통령님 말씀하셨는데 그 정의로운 통합, 저는 이게 아주 중요한 워딩이라고 저도 봐요.
예.
그러니까 통합이라는 것은 전제가 어, 사회가 그 화해와 용서가 있어야 통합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 전제는, 화해와 용서의 전제는 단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렇죠. 예.
철저하게 단죄하고 사과를 해야 거기서 화해와 용서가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친일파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혹은 오일팔도 제대로 지금 어, 진실을 규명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들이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게 진실이 확인되지 않고 피해자들이 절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회통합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못했죠. 예. 적당히 타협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묻으려고 했고 봉합하려고 했던 것이지 통합이 안 된 이유가 단죄하지 않아서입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이 내란도 오 년 뒤, 십 년 뒤, 당장도 우리가 마음이 지금 열이 받지만 오 년 뒤, 십 년 뒤에 봤을 때 지금 철저하게 단죄해 놓지 않으면 어설프게 봉합하고 가서 다시 내란을 꿈꾸는 세력들한테 말씀하신 것처럼 용기를 준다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철저하게 단죄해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 당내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지방선거 고민하고 있는 모드로 넘어간 이런 흐름들, 이것은 지금 철저하게 적어도 민주당에서는 좀 배격하고 어, 이 내란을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데 공감대가 더 넓게 형성돼야 된다고 봅니다. 저게 저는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계엄 때 그리고 계엄 이후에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를 보면 사실은 저 흐름의 일맥상통이 보일 수 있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하고 십이월 삼일 밤에 대법원이 간부회의를 소집해서 회의를 합니다.
음. 예. 그렇,
그리고 나서 국회가 한 시 일 분에 계엄 해제를 하는데 그 직전인 열두 시 한 삼십 분, 사십 분 이 사이에 보도들이, 속보들이 좀 나왔어요.
예. 음.
그때 속보 내용이 뭐냐면 대법원은 계엄사령관의 이렇게 계엄이 유효함을 전제로 해서 계엄사령관의 후속 조치 같은 것들을 논의하고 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얼핏 보면 그냥 그런 것 같지만 삼 부의 한 축인 대법원이, 국민들이 이제 헷갈리실 때거든요.
예.
그때는 이 계엄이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헷갈리실 때 삼 부의 한 축이고 재판을 담당하는 법원이 이거 계엄 합헌이에요라고 선언해 준 거예요.
보도가 예를 들어서 그때 여, 티비조선 한 군데서만 나왔으면은 오보일 수 있습니다.
네.
티비조선, 채널에이, 케이비에스가 똑같은 내용으로 보도가 됐잖아요.
맞아요.
그건 오보가 아니라는 거거든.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뭘 했냐? 오월 일일 날, 올해 오월 일일이죠.
예.
대통령 후보를 바꿔치기, 바꿔치기 하려고 전원합의체를 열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판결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흐름은 조희대는 이미 결심을 한 겁니다. 나는 이 수구 세력의 한 축에서 특히 법원을 담당하는 이 축에서 확실하게 수구 세력 편에 서겠다 라고 선언을 한 것이고, 계엄이 실패하니까 그러면 내가 후보라도 날려줄게, 이렇게 결단한 거예요.
예. 음. 예. 그렇,
그러니 지금 어, 대통령이 비록 이재명 대통령이 됐지만 여기에 나는 저기 뭐 협조를 하거나 도울 생각은 없다. 여전히 나는 이 수구 세력의 이익을 위해서 끝까지 저항하겠다.
예.
그리고 보자, 기회는 온다.
예.
네, 빨리 사법부를 참교육해야 합니다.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 구속영장 기각으로 민주당이 내란 전담 재판부 입법에 속도를 내는 가운데 위헌 주장이 터무니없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위헌 주장은 헌법과 법 체계를 의도적으로 협소하게 해석한 것으로 법리적으로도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게 법조계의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오히려 비상계엄 일 년을 맞아 내란 사태의 조속한 종식과 헌정질서 수호를 위해 사법부가 적극적으로 내란을 비호하고 있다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도입은 사법부가 자초한 것입니다. 직위원 재판부의 이해하기 어려운 재판 진행과 변호인들의 막무가내 행태, 영장 전담 판사들의 잇단 영장 기각 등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바닥에 떨어진 상태입니다. 법원이 내란 재판을 엄정하고 신속하게 진행할 의지가 있는지 의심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내란 발생 일 년이 지나도록 단 한 명의 내란범도 유죄 선고를 받지 않은 건 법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들에 대한 확실한 참교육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